몰카인 줄 알았어요. 몰카인 줄 알았어요.
자, 안녕하세요. 그 씨름이 알고 싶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황재원 장사님 인터뷰 한다고 전화 참여하실 분 참여하라고 공지를 올렸는데 너무 참여하고 싶다고 지원하셨죠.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원을 한 것도 놀라운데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놀랬는데 제가 또 놀랬잖아요. 해외에 사시죠?
네, 맞습니다.
어.
어느 나라에 사시죠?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살고 있습니다.
네, 인도네시아에서 살고 전화 참여하겠다고 했는데 제가 또 놀랬잖아요. 세 번째 놀란 게. 그래서 나는 한국말 하시길래 교포인 줄 알았더니만 인도 현지인이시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세요?
아직도 배우고 있습니다.
네, 제가 거기에서 너무 감동을 받았고요. 오늘 전화하실 황재원 장사님 무척 좋아할 거라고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왜 황재원 장사님이랑 통화를 희망하셨나요?
아, 저는 씨름에 처음에 알게 되는 건 씨름의 희열 프로그램으로, 그리고 저기에서도 황재원 선수님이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인도에 사시는 한국말을 열심히 배우고 잘하시는 팬께서 씨름을 알게 된 이유가 씨름의 희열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그 중에서도 황재원 선수 너무 인상적이고 기억이 남아서 황재원 선수랑 꼭 통화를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지금 황재원 선수 지금 인사드릴 테니까 인사 한번 받아보세요.
안녕하십니까, 황재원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응해주셔가지고.
황재원 선수의 어떤 점이 좋아 보였어요?
아, 저는 별명이 처음으로 터미네이터인가요?
네, 맞습니다. 별명이 터미네이터.
네, 그거 좀 재밌어.
아, 재밌었구나, 그 부분이.
아, 네. 그 터미네이터라는 그 부분이
예.
왜, 사람들이 왜 터미네이터가 몰랐어요, 선수님이?
재밌었군요.
아, 그게 제 겉보기의 이미지가 좀 딱딱해 보이고 좀 경직돼 보였나 봐요. 그래서 MC분께서 좀 그런 걸 풀어주라는 의미에서 반, 또 겉에 이미지 반 해가지고 터미네이터 별명을 그 방송에서 해주셨는데 그게 나름대로 그 재밌어가지고 현장에서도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또 그래서 그게 매체에서 방송이 되다 보니까는 팬분들도 그렇게 좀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인식이 되었네요.
저는 블루 돌핀.
왜 블루 돌핀이에요?
저는 블루가 좋아해요. 파란색 좋아하고 그리고 친구들이 제가 성격이 dolphin이랑 좀 닮았어요.
음, 음.
아, 돌고래의 성격도 닮았고, 아, 본인은 또 블루색을 좋아해서 블루 돌핀이라고 지었군요.
네, 돌고래랑 좀 닮았다고 그랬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33살입니다.
한국말 너무 잘하시는데요?
정말 너무 잘하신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황재원 장사님한테 뭐 물어볼게요. 자, 황재원 장사님, 제가 그냥 한국 팬이면 그냥 한국 팬이 신청했나 하고 뭐 대본을 짜고 이어나갔을 텐데, 이 외국인이고 또 한국말을 열심히 배우고 있는 외국인 팬인데 지금 좀 드는 생각이나 감정이 어떠세요?
네. 지금 굉장히 생소하기도 하고 너무 감사드려요. 그 씨름의 희열 방송이 지금 끝난 지가 지금 한 6년? 5년 이렇게 됐는데 아직까지도 기억해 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드리네요.
너무 기뻤습니다.
네,
그리고 영광입니다, 오늘은.
황재원 장사님이랑 통화돼서 영광이라고요?
네.
네, 무척 기분이 좋으시겠습니다.
좀 떨리고 있는데 행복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봐요. 씨름 선수님들 내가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게, 여러분의 작은 배려, 여러분의 작은 호의가 팬들이 이렇게 좋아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저 역시도 막 푸대접 당해보고 이런 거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배려해주는 게 팬이, 특히 해외 팬 얼마나 기쁘고 좋겠냐고요. 이게 여러분이 씨름을 열심히 하는 여러분의 의무도 있지만 씨름 선수로서 팬한테 베풀어주는 이런 배려도 씨름 선수로서의 소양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씨름이 알고 싶다. 최초로 해외로 굿즈가 배송되었습니다.
오늘 황재원 장사님이요, 블루 돌핀님을 위해서 직접 사인까지 하셨거든요. 이 사인 용지랑 저희 그 씨름이 알고 싶다 굿즈랑 제가 인도네시아 해외 배송 그거 막 몇 달 걸리는 거 말고 제일 비싼 걸로 가장 빨리 가는 걸로 보내드릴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 씨름이 알고 싶다. 최초로 해외로 굿즈가 배송되었습니다. 태안군청 씨름단 황재원 장사님 편에 깜짝 전화 연결 신청하신 해외 팬에게 굿즈를 보내드렸습니다. 황재원 장사 친필 사인, 굿즈 카라티, 굿즈 라운드티, 굿즈 텀블러 인도네시아로 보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그 씨름이 알고 싶다. 국내 해외 팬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